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ROKS 울릉도함. 오늘 카 엑스플로어에서는 자동차가 아닌 바다 위의 거대한 전쟁 플랫폼인 2026 ROKS 울릉도 항공모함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한국 해군의 미래 해상력 강화 전략의 중심에 서 있으며, 첨단 기술력과 혁신적인 설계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울릉도급 항공모함은 이전의 독도급 강습상륙함보다 훨씬 대형화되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270m에 달하며 만재 배수량은 약 4만 5천 톤급으로 중형 항공모함 범주에 해당합니다. 외형 디자인은 스텔스 개념이 강화되어 불필요한 각을 최소화하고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매끄러운 선체 라인을 채택했습니다. 상부 구조물인 아일랜드, 함교는 기존 함정보다 작고 슬림하며 복합 소재와 레이더 흡수 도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비행갑판은 직선형이 아닌 경사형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 STOVL 전투기 운영을 최적화했습니다. F-35B와 같은 첨단 전투기가 이 함정의 핵심 전력으로 운용될 예정입니다. 갑판은 고온에 강한 신소재 코팅으로 처리되어 있어 제트 엔진 배기열을 견디며 이착륙 시에도 손상되지 않습니다. 갑판 아래로는 대형 항공 격납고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20여 대의 F-35B 전투기, 헬리콥터, 무인기 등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습니다. 리프트 시스템은 최신 전자식 플랫폼으로 기존 함정보다 속도와 효율이 향상되었습니다. 항공기 이동과 무장 적재, 연료 공급 등 모든 과정이 자동화 시스템으로 제어되어 인력 부담을 줄였습니다. 함체 전면에는 근접방어 무기체계인 CIWS가 배치되어 있고 미사일 요격을 위한 함대공 미사일 발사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울릉도함은 단순한 항공기 운용 플랫폼을 넘어 자체적인 방어 능력을 갖춘 자립형 전력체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함선 외부의 안테나와 센서 배열은 모듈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임무 성격에 따라 쉽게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함미 부분에는 소형 무인 수상정과 수중 드론 운용을 위한 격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무인화 전력 체계로 나아가는 방향을 상징합니다. 외관 전반은 파워풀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전통적인 항공모함보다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이제 내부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울릉도함의 내부는 기능성과 효율성이 극대화된 공간입니다. 승조원 생활구역은 이전 세대 함정보다 훨씬 쾌적하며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과 개인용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령부 지휘센터는 초대형 디지털 스크린과 통합 전술 상황판으로 구성되어 있어 함정 전체와 주변 해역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통합 관리합니다. 조타실과 작전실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AI 기반 항로 최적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함정의 각 구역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전투 상황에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항공관제실은 민간 공항 수준의 정밀 제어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F-35B뿐 아니라 드론과 헬리콥터 운용도 동시에 통제할 수 있습니다. 울릉도함의 성능 면에서도 놀라운 점이 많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기존 디젤 엔진보다 소음과 진동이 크게 줄었습니다. 또한 연료 효율성이 높고 유지보수 주기가 길어 경제적입니다. 최대 속도는 약 26노트, 항속거리는 10,000해리 이상으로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탁월합니다. 전력 공급은 완전 전기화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를 통해 전자전 장비, 레이더, 드론 운용체계, 그리고 향후 레이저 무기나 전자기 레일건과 같은 미래 무기체계 탑재를 위한 충분한 여유 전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울릉도함이 단순한 항공모함을 넘어 다목적 해상 전투 플랫폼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탑재 레이더 시스템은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로 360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합니다. 최대 탐지 거리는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공중 표적뿐 아니라 해상 및 지상 목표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통신 체계는 위성 기반 네트워크를 통해 지상, 해상, 공중 부대와 완전한 연동이 가능합니다. 무장 체계 역시 강력합니다. 근접 방어를 위한 골키퍼 CIWS, 함대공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전자전 장비, 그리고 대잠수함 방어용 어뢰 발사 시스템까지 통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무인기 기반의 정찰과 타격 지원이 가능해 전투 효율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울릉도함은 단순히 군사적 전력뿐 아니라 인도적 지원 임무나 재난 구조 활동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대형 의료시설, 헬리콥터 응급 운항 시스템, 그리고 식수정화 장비까지 갖추고 있어 국제적 인도적 작전에도 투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구축한 조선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설계와 제작은 모두 국내 조선소에서 이루어졌으며 한국형 전투 시스템과 함재기 운용 기술이 완전하게 통합되었습니다. 이는 자주 국방 능력의 상징이자 해양 강국으로서의 도약을 의미합니다. 요약하자면 2026 ROKS 울릉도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상징입니다. 현대적인 외관, 효율적인 내부 구조, 첨단 성능을 모두 갖춘 함정으로 한국 해군이 미래 해양 작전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 함선은 단순히 해상 전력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기술력, 전략적 자립, 그리고 글로벌 해양 안보에 기여하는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바다 위의 거대한 도시, 그리고 하늘과 바다를 연결하는 미래의 플랫폼. 2026 ROKS 울릉도함은 단순한 전함이 아닌 대한민국의 해양 주권과 첨단 기술의 상징입니다. 이상으로 카 엑스플로어에서 전해드린 2026 ROKS 울릉도 항공모함 리뷰였습니다.